안녕하세요. 오늘은 언덕 위에 아름다운 정원, 호숫가가 내려다 보이는 팔십사 세 된 노부부가 가꾸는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왔습니다. 대지는 한 삼백여 평 되고요. 집은 한 육십여 평 되겠습니다. 집도 빨간 벽돌로 짓고 아주 튼튼하게 지셨어요. 한 이십여 년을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셨습니다. 여기는 경사지인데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편백을 심으시고요. 또 잔디와 화단 경계석은 경계는 없습니다. 꽃잔디가 활짝 피고 철쭉이 활짝 폈습니다. 여기는 옥향을 둥글둥글하게 전지했습니다. 여기는 금사철이 있군요. 패랭이 꽃도 활짝 폈습니다. 아주 물가가 내려다 보이는 아주, 아주 아름다운 곳이에요. 철쭉꽃과 꽃잔디가 펴갖고 아주 주위를 밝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쪽 모서리인데 모서리를 화단을 해양목으로 하고 철쭉과 야생화를 심으셨습니다. 담도 아주 고급스럽게 하셨어요.
집 앞에도 보도블록을 깔고 여긴 으아리를 올렸습니다. 그 옆에는 옥향을 심고요. 여긴 남천이 있군요. 목단을 심으시고 아주 현관문도 밝게 노란색으로 했습니다. 그네도 아주 고급스러운 그네를 놨어요. 이쪽에는 잔디밭에 주차장으로 쓰고 계신데
아, 이거 안 돼요, 그거. 아, 긁어서? 통으로 자르면 되지, 이거.
저쪽에 느티나무가 한 주 있습니다.
올라가서 하게 되면 난 그걸로 이걸로는 안 되더라고. 너무 시원하구나. 어, 시원해요. 추워요. 어, 여기 많이 열리나? 저, 네, 아래. 아래. 아, 열려요. 많이 열려. 많이 열려? 저 다리 좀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건 어떻게 이게 또 알 수도 없고. 어, 그래, 그래.
여기는 십여 평 꽃밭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보도블록으로 화단을 꾸리고, 아, 여기 박태기나무도 아주 오래된 박태기나무가 있군요. 그리고 단풍나무도 아주 우산식으로 했습니다.
어, 여기 돌아가네.
그쪽에는, 그 앞에는 매발톱이 있고요.
아, 지금 말하는 것도 녹음됐나?
밑에도 꽃잔디가 활짝 폈습니다. 저쪽에는 모과나무가 있는데 그 밑에 해양목으로 감쌌습니다. 주위에는 철쭉꽃이 활짝 펴서 주위를 아주 밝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엽송이 있습니다. 그 밑에는 꽃잔디가 있고요. 오엽송도 이 단으로 전지했습니다. 그 옆에는 불도화가 있군요. 불도화도 지금 몽우리가 져서 꽃이 폈습니다.
아주 전망이 좋은 아름다운 집이에요. 물가가 보이고 완전 남향집입니다.
양말 주면 주는데 딴 건 안 줘. 이거 안 죽더라고.
경사지를 자연석을 쌓고
이것만 주고 딴 건 저기 안 죽더라고. 그래서 저
해양목과 철쭉과
제주도. 죽더라고. 제주도
꽃잔디를 심어서 아주 꽃잔디가 활짝 폈습니다.
딴 걸 주는데 그 잘하네.
아주 꼼꼼하게 하셨어요. 밑에는 공구리를 치시고 무늬가 있는 공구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자연석을 쌓고 철쭉과 해양목, 꽃잔디를 심으셨습니다. 아주 철쭉꽃에 철쭉꽃 동산을 만드셨습니다. 반대편에는 공작단풍을 심었습니다. 밑에 꽃잔디와 이 차선, 저 밑에는 이 차선 길가입니다. 그리고 모서리에는 청단풍을 우산식으로 다듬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철쭉꽃이 활짝 폈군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오늘은 호숫가에 철쭉꽃이 활짝 핀 완전 남향집에 팔십사 세 된 노부부가 가꾸시는 삼백 평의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